예, 김기성 의원님께서 그 삼 개 분야에 대해서 좋은 질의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도서관에 대해서 의원님들과 또 시민들의 그 욕구나 관심들이 높아지기 때문에 도서관에 대해서 많은 말씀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뭐 이미 의회에도 보고를 드리고 또 관련 예산도 제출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충북지구 또 이제 세교지구 여기 이제 문화센터와 함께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비전 이동 동부 지역에 대해서 여기는 아까 아, 우리 김인식 의원님 말씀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장소를 당초에 용죽지구에 이제 동부공원에 이제 길을 건너서 육 개월 오면서 이제 그 거기에 하면서 용죽지구도 함께 아, 그 가, 담당을 하는 도서관을 하려고 그러는데 용죽지구가 이제 늦어지면서 이제 추진이 좀 지연돼서 여러 가지 시민들의 좀 어려움을 끼쳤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축협지구, 이제 축협 맞은편에 있는 부지를 사용하는 거, 또 지난번에 뭐 논의가 됐습니다만은 그 동부 그린공원 그 지금 족구장 있는 데를 활용하는 거, 이제 아니면 뭐 용죽지구 그건 뭐 조금 시기조다 덜 맞을 텐데 용죽지구가 이제 대우건설이 이제 참여를 하면서 진척이 되니까 부지를 빨리 받을 수만 있다면은 거기를 한번 다시 추진해 보는 방안인데, 이것은 뭐 이제 바로 지금 그 사업비 있다고 소사벌지구하고 같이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저희가 이제 풀 용역비에서 이제 바로 이제 그 타당성 조사 및 기본 계획을 수립해서 조기에 추진이 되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읍면당 이제 일 개소 정도의 우리가 작은 도서관을 추진하는 것과 관련해서 어, 앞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진위 지역은 아까 양경석 의원님 말씀이 있었습니다만 그동안에 이제 좋은 방안 장소에 대해서 어, 아까 이제 말씀이 계셨지만은 진척 없는 거에 대해서 어, 이제 이게 이제 좋은 일이기 때문에 장소를 좀 그래도 시, 이제 미연민들께서 이제 합의를 좀 이제 그 이루어지는 방향을 찾아보려는데 그게 이제 자꾸 지연이 돼서 이제 어려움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일을 뭐 밀어붙일 일도 아니고 사실은 뭐 이제 주민들의 뜻을 반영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어 이제 지금 그 시, 시청에서는 물론이고 또 마침 또 진위위원장도 뭐 너무 구체적인 얘기입니다만은 지역 사람이 이제 나가고 그랬으니까 빨리 의견을 모아서 새해에는 이제 건립이 되도록 이렇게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소사벌 지구 내의 도서관 관련해서는 예, 여러 가지 시민들께 걱정을 끼쳐드리고 의원님들도 오늘 이제 좋은 결의를 해주시는 거 감사를 드립니다. 그래서 뭐 아까 어, 도시주택국장 보고가 있었습니다만은 이제 이천육 년에는 이제 부지를 넓히는 것보다 이렇게 해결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짓는 거를 생각을 차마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천팔 년에서 이제 비로소 이제 그걸 지어, 지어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이제 했었는데 거기서 답변이 그 당시에 개발 이익이 나면은 하겠다. 이제 이미 의원님들 파악하신 대로. 그래서 이제 그, 그런 상황에서 이제 더 이상의 답변을 이제 못 끌어낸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선 우리 규모 여기 이제 아까 김기성 의원님 얘기하신 대로 이걸 뭐 좀 안이 있어야 되지 않겠냐 해서 저희가 그걸 예산에 별도로 다 잡으려고 생각을 했다가 자칫 그러면 또 시에서 마치 짓는 것처럼 보여질까 봐 풀 용역비에서 이제 지금 내년 초 예산 심의해 주시겠습니다만은 풀 용역비에서 거기서 타당성 기본 계획을 해서 그걸 갖고 준비를 하고 또 궁극적으로는 어차피 과정 중에는 뭐, 어, 그동안에 이제 연결이 안 된 점, 임승근 부의장님 말씀대로 연결이 안 된 점이 있었지만은 이제 아마 엘에이치가 그동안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에 사실상 또 뭐 큰 진전을 이제 못 이뤄낸 그런 정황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이제 다른 시의 예도 이제 우리가 보면서 우리 의회 오늘 결의문 채택해 주십니다만은 그리고 또 시민단체 같이 연결을 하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시설 인수와 관련해서 이제 이것을 이제 이뤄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규모는 뭐 아까 말씀이 있었지만은 이제 천 평에서 이제 천삼백 평 정도가 되는데 이제 도서관은 건축비가 많이 듭니다. 한 뭐 최소 구백만 원 평당 내지 천만 원 들기 때문에 이제 백억에서 백삼십억 정도가 소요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슬기롭게, 슬기롭게 또 우리 행정력을 동원해서 준비를 해나가겠다는 말씀드리고 의원님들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뭐 이거는 뭐 질의는 아니시고 이제 걱정을 임승근 부장님 해주신 건데 그 엘에이치가 여러 가지 양 어려움을 겪는 바람에 그 이제 토지공사, 주택공사 통합이 되면서 그래서 이제 지금도 뭐 계속 보도되는 게 하루에 뭐 이자가 뭐 몇백억이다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는데 그래서 이걸 우리는 또 이제 사업을 또 고덕 신도시 추진도 해야 되는 문제가 있고 또 소사벌 지구도 어 이제 당초에 예약을 했던 이제 건설사들이 또 취소를 하는 가운데서 이걸 촉진시켜야 되고 이런 문제가 있어서 그동안에 뭐, 어, 엘에이치공사 건설부 또 이제 관련 또 뭐 국무총리실 협, 저 도움도 많이 얻었습니다만은 그래서 나름대로 슬기롭게 타결을 좀 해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뭐, 어, 국도 일 호 우회도로 같은 경우는 이제 일부는 엘에이치에서 하고 또 이제 그 건, 건설교통, 저 이제 국토교통부죠. 국토, 국토교통부에서 재정으로 다 또 이제 우회도로를 하게 하는 식의 이런 이제 타결 방안. 아, 저 국도 삼십팔 호가 그렇고, 그다음에 국도 일 호는 우리 시민들은 돈을 우리 구간 내에서는 이제 요금을 안 내면서 이제 민자를 유치해서 민자로 다 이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 방법, 이렇게 해서 시의 부담이 없이 또 이제 사업 전체는 갈 수 있도록 그런 타결을 해냈고, 이제 사십오 호 도로 같은 경우는 원만하게 잘 타결이 돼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만, 이제 그런 타결을 해냈고, 이제 그걸 하나하나 이행하는 거, 여기에 저희가 중점을 두고 있다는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이제 또한 그 체육시설, 우리 안중레포츠공원 내에 있는 그 실내 체육관 문제는 아까 우리 총무장도 이제 답변을 드렸습니다만은, 저희가 이제 공연이 될 수 있는 시설로 다 하면서, 그리고 또 시민들 접근이 가능할 수 있도록 해서 이제 안중문예회관, 이제 서부문예회관이죠. 그리고 어, 거기 이제 뭐 복지타운도 같이 넣는 거다 해서 부지를 만 천 평을 하고 있는데, 지금 금년에 제가 추경 재원을 좀 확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차를 빨리 해서, 그래서 이제 금년에 저희는 땅은 좀 사야 되지 않겠느냐, 도시계획 준비는 하고 이렇게 촉진을 하고 있다는 말씀 이제 드립니다. 그 김기성 의원님께서 그 세 번째 다 질의하신 국제여객 터미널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항만을 이제 대외 외국 도시하고도 이렇게 항만 도시하고도 얘기를 해보면 물동량이 이제 총 물동량은 한 일억 톤 이상은 가야 된다. 이제 그리고 또 이 컨테이너 화물은 이제 한 백만 티유는 이제 가야 된다. 이제 이제 그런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물동량은 뭐 이미 우리가 이제 당진 쪽까지 합해서 일억 톤을 넘었는데, 이것은 뭐 일억 오천만 톤 또 이억 톤까지 확대를 하면서 궁극적으로 이제 컨테이너 화물을 이제 백만 티유 이상으로 다 이제 어, 넘기는 게 우리 평택항의 아주 궁극적인 이제 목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금 그 화주들을 이제 국내 화주 또 특히 외국 화주들을 이제 유치하기 위해서 이제 나름대로 이제 노력을 하고 있고, 또 경기 평택항만공사나 또 이제 경기도의 노력도 저희가 이제 많이 힘을 이제 얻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제 문제는 오늘 이제 또 집중만 저 질의하신 그 이제 평택항 이제 여객 국제 여객 부두 또 국제 여객 터미널에 대한 사항입니다. 아까 잘 그 말씀해 주신 대로 지금 뭐 우리가 이 차에 걸쳐서 이 차에 걸쳐서 이제 작년 금년 이제 시설을 좀 확장도 하고 이제 개선도 하고 있습니다만 총 뭐, 어, 도비 십구억 원 보태고 또 우리 시비 사억 구천억, 구천만 원 보태서 이십삼억 구천만 원이 들여서 일 차, 이 차에 거친 지금 확장 및 개선을 하고 있는데, 이 공사가 금년 말에 끝나더라도 이제 항로를 이제 다섯 개 항로가 내년에 되고 있습니다. 이 항로를 이제 수용하기는, 이제 이용객들을 수용하기는 어, 이제 어렵다. 이제 이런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항로는 뭐 이미 아시는 대로, 어, 산동성의 용안항, 그리고 위해항, 그리고 일조항, 그리고 강서성의 연운항 이제 네 개 노선이 개설이 됐는데, 연운항 노선은 이제, 이제 곧, 어, 일조항 노선이 이제 곧 이제 정상 일월서부터는 이제 정상 그 개항이 이제 되고, 이제 항로가 재개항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연태 항로가 내년 하반기에 이제 운항이 돼서 이제 결국 이제 총 내년 말이면은 오 개 항로가 이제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 국제여객 터미널 신규 건립에 따른 이제 방안 계획에 대해서는 아까 김기성 의원님 질문에서도 말씀하신 바와 같이 그동안에 중앙정부에서 좀 사실 저희 나름대로 뭐 계속해서 여러 번 건의도 하고 또 우리 뭐 국회의원들도 많이 애써주시고 또 도에서도 많이 애써주시고 그랬는데, 이게 이제 좀 진척이 뭐 같은 해에 그냥 뭐 이천십 년 같으면 삼월 달에는 아까 말씀대로 민자로 다 발표가 됐다가 그해 십이월에는 재정으로 다 이제 뭐 전환하자 뭐 이제 이렇게 했다가 다시 또 뭐 금년 삼월에는 민자로 다 돌아서고 이런 그 우여곡절을 이제 겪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중앙정부 이제 이제 빨리 하는 게 시급한다는 점, 또 그런가 하면 이제 하는 김에 향후에 이걸 좀 앞으로 미래를 좀 내다보고 이제 그 적정한 규모로 다 해야 되는 거, 이 두 가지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여객 부두와 국제여객 터미널은 이건 뭐 항만의 미래를 좌우하는 거기 때문에 향후 수십 년 앞을 내다보고 건립해야 된다 하는 게 우리 시의 기본 입장이어서 여기에 따라서 중앙정부나 이제 관계부처하고 좀 의견이 다른 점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타항만의 뭐 참고로 다 국제여객 부두와 국제여객 터미널 건립 사례를 살펴보면은 이제 몇 가지 공통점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제 첫째는 선박의 대형화, 그리고 또 크루즈 기항이 가능하도록 기왕에 설치하는 걸 해야 되지 않겠냐, 이게 이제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여객 부두의 암벽식 부두 규모를 팔만 톤급 이상으로 다 건설을 해야 된다는 점. 그리고 두 번째로다는 국제여객 터미널에 연접해서 숙박시설이나 레저시설 등 종합 레저단지를 조성 배치가 되겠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황해경제자유구역 포승지구가 금년에 보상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만은 거기와 연결을 해서 이제 이 일을 이제 같이 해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다는 아, 국제여객 부두를 이제 외항 쪽에, 이제 서해대교 바깥쪽이죠. 이제 지금 운영되고 있는 외항 쪽에 건설을 해서 어, 시간과 비용의 절감을 통해서 이용 선사들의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도 이 세 가지를 기본으로 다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지금, 어, 중앙정부 해양수산부에서 계획된 거로다는 내항 그 이제 서해대교 안쪽에다 들어와서 내항 깊숙이 있는 십칠 번, 십팔 번 부두에 이제 여객 부두와 또 여객 터미널을 건립하려는 방안입니다. 또 아까 김기성 의원님 말씀대로 이제 규모도 지금 현재 여섯 개 항로가 이용 중인 인천 제일 국제여객터미널 칠천이십팔 평보다 적은 오천이백칠십팔 평 규모로 다 돼 있고, 그래서 이런 그 두세 가지 문제를 이제 시급성 또 위치 또 면적 이제 이 세 가지를 이제 동시에 해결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제 우선 뭐 지금 안에 대해서 해양수산부의 안에 대해서 이제 선사들이 이 정작 이용해야 될 선사들이 이제 반대를 하고 있고, 어, 또 이제 민자 공고를 낸 결과 들어온 업체가 이제 없는 셈입니다. 그래서 이 선사 입장에서 보면은 내항 깊이 십칠 번, 십팔 번 부두로 다 이전을 하게 되면은 운항 시간이 항차당 한 시간 늘어나고 운항 비용도 배 한 척당 연간 뭐 일억 오천 이상이 이제 증가가 된다. 그래서 이건 뭐 경쟁력이 약화가 되고, 그리고 또 우리 시 입장에서 보면은 삼만 톤급 폰툰시 부두의 경우 이걸 뭐 네 개 선석을 한다 돼 있는데, 이거로단 뭐 크루즈 기항이나 이제 대, 대규모 이제 선박이 들어올 경우 기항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아 이걸 또 이제 개선을 해야 되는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제 저희 어, 시에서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은 어, 우선 그 시급한 여객 터미널을 이제 확보를 해야 되긴 되는데, 이제 십칠 번, 십팔 번 부, 이제 부두의 경우는 사실 이제 부두도 형성이 이제 안 돼 있는 상황입니다만, 그래서 우선은 정부 재정으로 다 현재 국제여객 터미널에 연접해서 어, 규모 있는 국제여객 터미널을 건립하는 게 가장 이제 현실적인 거 아니냐. 시기도 맞춰야 되고 또 이용 불, 이제 불편도 해소를 해야 되고, 그래서 거기에 이어서 이제 중장기적으로 다 크루즈 선박 기항과 카페리 항로 추가 개설에 이제 대비하기 위해서 어 이제 차선 이제 다음 이어지는 이어지는 안이 이제 준비가 돼야 되겠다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시의 지금 기본적인 대안 방안은 현재의 카페리 부두는 그대로 이제 이용을 하면서 어 이제 항만 기본 계획을 변경해서 이제 면적은 적어도 팔천 평 이상은 이제 인천 지금 제일 터미널이 칠천삼십팔 평입니다만은, 그래서 면적을 한 팔천 평 이상으로 다 해서 현 국제 여객 부두에 부두 이제 다음에 이제 그, 어, 이어진 그 내항 첫 번째 부두에 내항 첫 번째, 그러니까 지금 있는 국제 여객 부두하고 이제 서해대교가 있고 그 다음에 첫 번째가 이제 그 십사 번, 이제 십사 번 선석이 되는데, 여기에 지금 이제 평택 신컨테이너 터미널 이제 십사 번 선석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하고 같이 두 개를 이제 활용하는 게 가장 현실적이고 좋은 방안이 아니냐, 이렇게 이제 방안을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그 십사 번 선석을 크루즈 선박과 또 추가 개설될 카페리가 공동 다 이용할 수 있도록 국제여객 부두로서 기능 전환 방안을 우선적으로 다 지금 추진을 하고 건의를 하고 있다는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금 이제 중앙정부에서 그게 어렵다. 어, 현재 계획되어 있는 대로 내항 십칠 번에서 십팔 번 선석, 뭐 내항 깊숙이 있는 부두입니다만은 여기에 국제여객 부두를 이제 사용해야 된다. 이게 이제 불가피하다면은 그때는 뭐 이게 접안이 가능하도록 팔만 톤급 암벽식 부두와 삼만 톤급 폰툰식 부두로다. 그러니까 암벽식 부두를 추가해서 개발 계획을 이제 수정하는 거, 이게 이제 저희의 차선책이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국제여객터미널은 아까 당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팔천 평 이상은 되도록 하는 거, 이런 그 이제 한 삼 단 세 가지 방안으로 다 문제를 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방안을 중앙정부에 계속해서 건의를 해내도록 하고, 또 우리 이제 평택항의 장기적 발전을 염두에 두고 이제 경기도는 물론 또 지역의 우리 국회의원님들 그리고 또 도의원님들 또 특히 우리 시의원님들과 긴밀히 상의하고 협력하면서 어 정말 그 평택항의 미래를 여는 국제여객 터미널 및 부두 건립을 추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상 그 기본적인 답변을 드렸습니다.